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제가 그 겨울에 아, 눈이 내리면 한번 와보고 싶었던 아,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제가 그, 그곳을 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아, 올라가고 있는데, 자, 눈도 오고 어, 지금 그 안개가 많이 껴서 어, 전방을 확인할 수 없을 만큼 이렇게 그 어, 십 미터 전방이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. 어, 지금 이게 어, 그 차에서는 어, 여러모로 이렇게 그 좀 그, 그 한 면도 있습니다만, 자, 여기가 지금 그 풍력단지 올라가는 어, 삼수령재라고 합니다. 삼수령재. 그래서 지금 여기를 이렇게 지금 어, 삼수령재를 올라와 봤습니다. 제가 그 이 겨울에 눈이 오면 아, 여기를 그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앞에 보이는 팻말이 삼수령재라고 나오죠. 자, 이게 그 제가 가을에 한번 여기 그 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만은, 그래서 그, 아, 겨울에 눈이 오면 와서 이렇게 한번 그 보고 싶었던 어, 그런 장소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를 이렇게 올라왔는데, 자, 여기 지금 그 눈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, 어, 굉장히 그 날씨가 어, 정말 그 뭐라 그러나, 아, 좀 변덕스럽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요렇게 그, 어, 제가 와 보고 싶었던 장소에 어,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데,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십 미터 전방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, 이렇게 그 앞에 안개도 많이 끼어 가지고 지금 눈이 어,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가 그 가보고 싶었던 어, 그곳을 지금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. 했는데, 자, 잠시 후 여러분들한테 어, 그 제가 와보고 싶었던 이 삼수령재 어, 느티나무 그 정자가 있어요. 여기에 그 옛날부터 여기가 그 또 그, 어, 어떤 그, 어, 전설이 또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아, 영상을 몇 군데 이렇게 눈 오는데 아, 쫓아다니면서 아, 길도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지금 차가 밑에는 지금 바닥은 얼어서 얼음이고, 위에는 그 눈이 덮여서 이렇게 그 막 차가 빅빅 돌아가는 그런 아주 그 겨울길 위험한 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그, 어, 영상에 어, 또 와 보고 싶었던 곳 영상에 올려보고 싶어서 눈 온 이 산이 얼마나 그 또 아름다울까 해서 지금 이곳에 도착을 해서 자, 지금 차에서 내리기 직전에 어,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자, 이곳은 여기에서 아, 제가 그 마무리하고 이 영상은 여기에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어, 눈 내린 후 와보고 싶었던 어, 그 장소로 내가 이, 걸어서 이동을 해가지고 그곳을 제가 영상에 다시 담아 드리기로 하면서 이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